너무 추워요. 그래서 레그 워머, 바람막이 가졌습니다. 이제 바람막이 긴팔 저지에 가, 바람막이 입어야 돼요. 이게 보이시나요? 여기 흰색이라 이렇게 보일 텐데 이렇게 여기가 망사로 등 뒤가 뚫려 있고 너무 추워요. 바람막이 주머니가 아니고요. 여기 저지 주머니에다 넣습니다. 완전 신기하죠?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손을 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uphill은 많이 없지만 백 킬로미터 라이딩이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여유분을 많이 챙기고요. 이건 너무 추우니까 우선 자, 레그 워머.
저는 카카오 맵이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제가 코스를 짜왔습니다. 다섯 개까지 놓을 수 있더라고요, 카카오 맵이. 그래서 오늘 코스는 이 주황색이 자전거 도로예요. 이렇게 해서 볼만한 곳을 체크해놓고 이렇게 오늘 백 킬로미터. 그리고 아! 블랙박스 바꿨어요. 이거 바꾼 이유가 그 전에 제가 있던 블랙박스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선이 연결되어 있었죠. 근데 좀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바꿨는데 괜찮으면 소개해드릴게요. 그, 아, 이거 켜야지. 네, 이렇게 빨간불 들어오면 녹화되는 거예요. 이제 진짜로 가보실까요? 조금만 가면 바로 자전거 도로가 나와요. 여기서 서울 근교라 금방 왔습니다. 우회전. 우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제주도랑 똑같아. 제주도 느낌이야. 완전 좋은데? 아, 여기 국토종주길이래요. 와, 와, 그림 같아. 여기 되게 잘 해놨다. 자전거 도로, 와. 어, 국토종주하면 이 길을 갈 수 있는 거죠? 어, 너무 좋은데? 와, 강 봐봐.
여주보 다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와, 오늘은 뭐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우와, 여주, 여주로 진짜 오세요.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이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너무 잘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여주로 오세요. 여주가 자전거 도시의 hot place입니다. 이거 맞지? 근데 이거 역, 그러면 역방향인데? 아, 오는 사람이 여기로 오라는 건가? 그치? 이게 그림 표시가 우리 쪽으로 되어 있어. 여기 산림욕장 가야 돼. 되게 희한하게 길을 가르쳐주네. 산림욕장 여기로 가래요. 가라고 하면 가야죠. 뭐 방법이 없어요. 길을 모르니까. 아, 여기가 양섬이래요. 양섬. 황포돛배 서-, 선착장이라네요. 어? 아까 왔던 길 같은데? 여기 자전거 탑승 금지라고 써있네. 여기 자전거 탑승 금지. 여기 되게 위험해요. 여기 한강 오경 지나면 이렇게 내려가는 곳이 있는데요. 고각이다. 이거 자전거로 갈 수 있는 경사도가 아니네. 위험하다. 와, 미끄럽네요. 오! 장난 없다! 우와!